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6월 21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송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 그리고 방송 말미에는 히든 종목이 공개가 됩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실게요. 자, 한국전력. 이 전기요금 인상에 대한 기대감, 그 부분 때문에 2020년 하반기 그리고 2021년 5월달 있었지만은 그 기대감이 깨지게 되면서 쭉 하락이 나왔고 다시 기대감, 기대감, 찬물. 한국전력은 적자가 좀 불가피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은 전기요금 인상이 되지 않는다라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업 입장에선 전기요금을 인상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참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전력이 얄미워요. 물론 지금 원재료 가격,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발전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천연가스 가격 올라가고 유가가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발전 단가가 올라가게 되면서 전기요금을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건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좀 괘씸했잖아요. 적자가 나는데도 임직원들 성과급 잔치하고. 그러니까 공기업은 참 이게 이런 말씀드리면 정말 죄송한데 방만 경영을 그동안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떤 벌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전기요금 인상 이루어져야죠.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쨌든 자구 노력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구 노력과 전기요금 인상은 공반적으로 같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기요금 올라가면 당장 내 다음 달 전기요금 고지서에 요금이 올라가 있을 건데 제가 부담해야 될 금액이 큰데 좋은 일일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어쨌든 저 같은 전문가는 객관적 입장에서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구책도 하고 전기요금도 인상하는, 그러니까 자구책, 채찍도 줘야 되겠지만은 앞으로 당근도 같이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한국전력이 그럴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은 자칫 잘못해서 민간으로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전기요금 무조건 올라갑니다. 그것도 급등으로 올라갈 거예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발전 단가도 문제지만은 만약에 지금 전기 생산은 민간화가 돼 있습니다. SK 같은 경우도 SK E&S를 통해서 천연가스 맞나요? 하여튼 그쪽에서 민간 발전을 하고 있죠. 민간 발전을 하게 되면서 그 전기를 한국전력이 사오고 이 전기를 생산하는 건 민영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전기를 판매하는 건 지금 이건 민영화가 안 됐습니다. 만약에 이게 민영화로 풀리게 되면 이건 무조건 해야 돼요. 쓸 수밖에 없는 공공재니까요.
그리고 이제 송배전망 있잖아요. 우리나라 송배전망이 상당히 잘 돼 있거든요. 이거를 한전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기 판매가 민간으로 풀리게 되면 적어도 송배전망 이용료 때문에 전기요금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송배전망이 지금은 한국전력 거기 때문에 반영이 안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전기 판매가 민간으로 풀리게 되면은 전기요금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유럽 같은 경우는 전기요금이 뭐 87% 이렇게 인상이 됐죠. 이렇게 인상된 곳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한국전력이 계속해서 민영화되는 것보다는 공기관으로 남기 위해서는 자구책도 해야 되고 전기요금 인상도 같이 저는 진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기관장들 성과급 반납 권고. 이거 성과급 주면 안 되죠. 어쨌든 최악의 적자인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발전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요인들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과거에 2019년, 2018년, 2017년, 2022, 2012년, 2010년 했던 그런 성과급 잔치에 대한 어떤 반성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그래서 어쨌든 3분기 연료비 조정 단가 결정이 연기가 되다 보니까 증권사에서는 안 좋은 리포트 낼 수밖에 없죠. 전기요금 인상 통해서 적자 해소가 될 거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게 무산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구책 마련을 위해서 아시겠지만은 후속 대책이 필요한데 그 후속 대책으로 또 한국전력이 갖고 있는 한전기술에 또 주식을 매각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한국전력의 자회사들도 이제 타격을 받게 되는 겁니다. 야, 킬로와트당 38원 인상. 이러면 전기요금이 얼마나 올라갈까요? 지금 상한에 걸려 있는 것보다 12배 이상 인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전기요금이 10,000원이면은 앞으로 12만 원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 이 정도면 너무 부담돼요. 물론 낼 수는 있지만은 지금 건강보험 내는 거, 뭐 4대 보험 내는 거, 생활비 거기다가 전기요금까지 이렇게 반영이 되면 이거 힘듭니다. 솔직히 38원 인상은 좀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감내가 안 돼요. 이러면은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 저도 자구책적으로 기울 수밖에 없어요. 객관적이 아니라 주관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어쨌든 참 딜레마예요. 한국전력은 전기요금 인상 delay 되고 시장에서 만족할 만한 어떤 전기요금 인상이 나오지 않게 된다라면은 한국전력의 주가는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일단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2020년부터 주가 하락이 멈추긴 했지만 하락이 멈추게 되면은 횡보로 되게 되고 횡보가 길어지게 되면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면은 이 상승으로 갈 가능성이 계속해서 지연이 된다라는 거죠. 뭐 어쨌든 이래나 저래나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어쨌든 자구책 그리고 납득할 만한 전기요금 인상을 통해서 좀 잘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요 정도 하겠습니다. 뭐 좋은 얘기도 아니라서요. 자, 이어서 히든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입니다. 자, 히든 종목은 제가 첫 번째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압타머 사이언스, 이 제가 생각했던 패턴과 비슷하죠. 거래량이 없다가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고 그러면서 이 대량 거래 수반되게 되면서 변동성이 커지게 되고 거기다 플러스 이슈 이것까지 나오게 되면은 신빙성은 더 커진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신뢰도가 높아져요. 상승으로 전환될 신뢰도. 주가는 뭐 방향성이 없죠. 그리고 거래량도 거의 뭐 죽어있는 상황이죠. 그러다가 대량 거래 수반되게 되면서 상한가 나오고 거기다 플러스 이슈, 이 삼성 SDI 원통형 배터리 생산, 이런 이슈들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또 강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거래량 증가, 거래량 증가, 상승, 상승. 이 윗꼬리가 상당히 좀 아쉬워요. 이게 윗꼬리가 아닌 긴 캔들 3,800원까지였던 캔들이었다라면은 얼마나 좋았을까? 왜? 이 윗꼬리가 순수하게 이 다 매수 거래량이 보기 힘들어요. 요날 발생된 거래량, 지금 6월 17일 날 발생된 이 거래량이 순수하게 100% 매수 거래량이라 보기 힘들어요. 왜? 윗꼬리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죠. 여기서 이 캔들을 완성하지 못하고 윗꼬리를 달다 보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런 영향을 받는 겁니다. 여기서 상한가, 여기서 장중 2%, 11% 상승 마감, 여기서 장중 7% 상승, 1% 현재 흐름. 그러니까 결국 거래량이라는 거죠. 지금은 거래가 없다가 거래가 수반되게 해서 변동이 나온 거기 때문에 매수의 힘을 계속 실어줘야 돼요. 그게 아니면 부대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을 보실 때 오늘 양봉 나왔네, 대량 거래 수반됐네, 무조건 100% 매수 거래네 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라는 거죠. 자, 일별 체결 강도로 보게 되면 상한가 거래일 때 194죠. 194인데 다음날 거래량이 5,800만 주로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죠? 83%죠. 2200만 주, 다음날 5,800만 주가 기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체결 강도로 보게 되면 상한가 나온 날 194, 그리고 다음날 11% 양호에 83밖에 안 됩니다. 이게 순수하게 100% 매수 거래량이 보기 힘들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나오잖아요, 수치에서. 그리고 오늘도 보세요. 82죠. 순수하게 100% 매수 거래량이 보기 힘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분기점과 목표 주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단은 4,500원 부근을 잡아도 될 것 같아요. 고점 약간 아랫부분, 고점 약간 아랫부분. 그리고 분기점을 3,500원 정도 부근에 잡아야 되는데 이미 3,500원이 올라선 상황입니다. 요 정도면 3,500원 돌파했다고 봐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분기점은 4,500원 정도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1차 분기점을 4,500원 정도 보고요. 그리고 목표 주가도 마찬가지로 4,500원 정도 봐도 무방하다라는 판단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4,500원의 목표 주가와 분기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요 종목은 5일선과 이격조정이 마무리가 되게 되면은 그래도 추가 반등이 나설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5일선이 3,600원까지 올라오겠죠? 그럼 3,600원 부근에서 이격 조정을 마무리하고 이제 상승을 한번 노려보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프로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